배움을 시작한 당신의 지금은 봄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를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봄날 영어학교의 봄날쌤입니다. 오늘은 단어의 앞쪽에 많이 쓰이는 덩어리 철자 P R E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 R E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수업을 들으시면 영어 읽기 실력을 한층 업그레이드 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P R E 무슨 소리가 날까요? 두 가지의 소리가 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P가 P 소리 나고 R은 리을 소리, E는 E 소리 나서 pre, pre 라는 발음이 납니다. 한국식으로는 pre라고 표기하는데 실제 발음은 이렇게 R의 뒤에 E 소리 나는 모음이 오면 리보다는 re에 가까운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해 보세요. Pre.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E가 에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식으로는 pre라고 쓰고 미국식 원어 발음으로는 pre에 가깝게 발음합니다. 이 두 가지 pre 혹은 pre 소리 중에서 더 많이 쓰이는 소리가 뭘까요? 둘 중 pre로 소리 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P R E의 소리를 기억하신 상태에서 생활 속에서 많이 쓰이는 중요한 영어 단어들 공부하러 가볼까요? Go go! 오늘 첫 번째로 공부해볼 단어는 이것입니다. 원어민들이 생활 속에서 정말 많이 쓰는 단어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P R E는 주로 pre로 발음된다고 말씀드렸죠. Pre. 그리고 뒷부분 F E R은 F가 거의 쌍비읍에 가까운 F 소리가 나고 E R은 R 소리가 나서 fur 이라고 발음됩니다. F는 강세를 받지 않을 때에는 거의 바람 빠지는 듯한 f, f 소리가 나는데 강세를 받는 경우에는 이렇게 피읍보다 더 센 거의 쌍비읍에 가까운 th 소리가 나요. th. 두 입술을 맞붙였다가 떼면서 발음하는 쌍비읍과는 좀 달리 이 F는요, 아랫입술을 살짝 물었다가 떼면서 발음을 합니다. 자, 이 단어 같이 발음 연습해 볼게요. 이 단어의 강세는 뒷부분 fur 부분에 있습니다. 듣고 따라해 보세요. Prefer. 다시 해볼게요. Prefer. 좋습니다. Prefer의 의미가 뭘까요? Prefer의 의미는 선호하다입니다. A와 B 두 개의 선택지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더 좋아한다 라고 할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선호하다의 의미는 더 좋아하다 입니다.
예를 들어서 커피를 더 좋아하세요? 혹은 차, tea를 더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저는 차를 더 좋아해요 라고 대답하고 싶다면 저는 I 더 좋아해요. Prefer 차를 tea. I prefer tea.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I prefer, 저는 선호합니다. 저는 더 좋아합니다. 무엇을? 차를 tea. 커피를 더 좋아하시는 경우라면 I prefer coffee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이 문장 같이 발음 연습해 볼까요? I prefer tea. I prefer tea. 이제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읽어보세요. P R E는 덩어리로 pre라고 발음되죠? Pre. 그리고 V E N T는요. V가 진동이 들어간 비읍 소리 V 소리 나고 E는 에 소리, N은 니은 소리, 끝에 T는 T 소리, T 소리 나서 연결하면 prevent가 됩니다. Prevent. 이 단어도 역시 이 뒷부분 vent 부분에 강세가 있어요. 뒷부분을 강조해서 발음해 주세요. 같이 해볼게요. Prevent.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Prevent. 좋습니다. Prevent의 의미가 뭘까요? Prevent는 무언가를 미리 방지하는 것, 즉 예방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예방하다, 미리 방지하다. 여기서 잠시 딱 이 분 십구 초만 봄날 비대면 수업 공지드리고 이어서 수업 진행할게요. 봄날 비대면 수업은 혼자서 공부하니까 자꾸 까먹고 공부가 제대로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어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수업입니다. 선생님 그리고 다른 학생들과 함께 더 밀도 있게 공부하는 수업이고요. 카톡과 영상 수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봄날 비대면 수업 전용 교재, 영상 강의, 그리고 복습 음성 강의가 있고 매주 주어지는 숙제도 있고 시험도 있습니다. 참고로 시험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숙제 없이 그냥 혼자 공부하실 때보다 더 확실하게 공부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규칙적으로 공부하다 보면 공부 리듬감이 생겨서 더 재밌으실 거예요. 이 수업은 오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수강하고 계세요. 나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올라오는 그때가 사실 영어 공부를 하기 가장 좋은 나이죠. 핸드폰으로 진행되는 비대면 수업이지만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기 정도만 할 줄 아시면 충분히 수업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 컴퓨터 너무 뭐 잘하실 필요 없어요. 왕초보를 위한 수업이기 때문에 영어 모르셔도 들으실 수 있고요.
영어 읽기의 기본을 어느 정도 안다 하시는 분들은 테스트 후에 이 단계부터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문의해 주세요. 이 수업은 인원이 모이면 기수별로 시작을 하는데 몇 개월에 한 번씩만 열립니다. 그래서 대기자가 많아지면 좀 오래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업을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수강 신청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수강 신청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이 영상의 댓글 부분에 제가 신청서 주소를 넣어놨는데요. 누르셔서 제출해 주시면 비대면 수업 대기자 등록 완료입니다. 신청서 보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 혹시 신청서를 못 찾으시면 카카오톡에서 친구라고 써있는 이 사람 모양 있죠? 그거 누르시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돋보기 모양으로 된 게 있어요. 그것을 누르셔서 봄날 영어학교라고 치시면 봄날쌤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여기 까만 말풍선 있잖아요. 이것을 누르시면 저에게 메시지 보내실 수 있거든요. 이 메시지로 성함과 전화번호 보내주세요. 이어서 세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읽어보세요. P R E는 pre 소리가 나죠? 그리고 뒷부분 P A R E는 P가 피읍 소리 나고 그리고 이렇게 단어의 끝부분에 A R E가 오는 경우 보통 무슨 소리가 나죠? 덩어리로 air 소리가 나죠? 그래서 prepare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prepare. 이 단어도 역시 pair 부분에 강세가 있어요. 뒷부분을 강조해서 발음해 주세요. 같이 해볼게요. prepare. prepare이 아닙니다. 뒷부분을 강조해서 prepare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prepare. 네, prepare의 의미가 뭘까요? prepared는 준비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 단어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이니까 잘 기억해 주세요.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단어 읽어보세요. P R E는 pre 라고 발음되고 T E N D는 T가 T 소리 나고 E는 에 소리, N은 니은 소리, 끝에 D는 디귿 소리, D 소리 나죠? 연결하면 pretend가 됩니다. 이 단어도 강세가 어디 있을까요? 뒷부분 tend 부분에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pretend, pretend. Pretend의 의미는 뭘까요? 이 단어는 뭐뭐인 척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저는 슬펐지만 행복한 척 했어요. 그는 돈이 없는데 돈이 많은 척 해요. 뭐 죽은 척 하다 할 때 그 뭐뭐한 척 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이제 다음 단어 읽어볼까요?
P R E는 pre 라고 발음되죠. 그리고 D I C T는 어떻게 발음하면 될까요? D가 디귿 소리 나고 I는 E 소리 나죠. 그리고 다음 C가 왔는데요. C는 이렇게 앞에 모음이 있고 뒤에 모음이 없는 경우, 지금 이 단어의 경우에는 C의 뒤에 모음이 아닌 자음인 T가 왔죠. 이렇게 자음이 뒤에 오거나 혹은 아무것도 없는 경우 C를 보통 기역 받침으로 표기를 합니다. 그리고 끝에 T는 T 소리 나죠? 연결하며 predict가 됩니다. predict. 이 단어 역시 뒷부분 dict 부분을 강조해서 발음해 주셔야 되는 단어입니다. predict의 의미가 뭘까요? 이 단어는 미리 예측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발음 연습 같이 해볼게요. 뒷부분 강조해서 발음해 주세요. predict, predict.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이 단어에서는 P R E가 pre가 아니라 pre로 발음됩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신 상태에서 이 단어 읽어보세요. 뒷부분 S S U R E는 제가 전에 알려드린 적이 있는 덩어리 철자인데요. 얘는 덩어리로 sure 소리가 납니다. sure. 그래서 이 단어를 읽어보면 pressure이 됩니다. pressure. 이 단어는 뒷부분이 아니라 앞부분에 강세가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pressure, pressure. 이 단어 저희 생활 속에서도 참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요. 한국식으로는 보통 pressure라고 표기하고 발음을 합니다. 어, 나 요즘에 굉장히 많은 pressure를 느껴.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pressure의 의미가 뭘까요? pressure는 압력, 압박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즉, 어, 나 요즘에 굉장히 어, 많은 pressure를 느껴 라고 하면 압박감을 많이 느낀다 라는 의미입니다. 어, 선생님, 그런데 P R E가 언제 pre 소리가 나고 언제 pre 소리가 나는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이 형태만 보고 P R E가 pre 소리가 날지 pre 소리가 날지를 완벽하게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규칙은 없습니다. 하지만 P R E가 pre 또는 pre 소리가 난다는 것을 알아두신다면 혹시라도 조금 잘못 읽는다 해도, 예를 들어서 자, 이 pressure이라는 단어를 pressure이라고 읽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잘못 읽는다고 해도 그 오차 범위가 굉장히 작아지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영어 읽기 규칙들과 덩어리 소리들을 익혀 나가면서 아시는 단어를 하나하나 차곡차곡 늘려 나가시다 보면 영어 읽기가 아주 수월해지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이제 오늘 공부한 단어들 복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 읽고 의미 떠올려 보세요. P R E는 pre 라고 발음되고 F E R은 F가 강세를 받아서 F 소리가 나고 E R은 R 소리 나죠. 그래서 prefer 이라고 발음합니다. 뒷부분을 강조해서 발음해 주셔야 되죠. Prefer의 의미가 뭔가요? Prefer는 선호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이죠. 선호한다는 것은 결국 두 가지의 선택지 중 하나를 더 좋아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나는 그거 둘 중에 이게 더 좋아 라고 말할 때 사용하는 단어라는 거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 단어 읽어보세요. P R E는 pre 라고 발음되고요. V E N T는 V가 V 소리 나고 E는 에 소리, N은 니은 소리, 끝에 T는 T 소리, T 소리 나서 prevent가 됩니다. Prevent. 뒷부분 강조해서 발음해 주세요. Prevent. 의미가 뭔가요? 예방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세 번째 단어도 읽어보세요. P R E는 pre 라고 발음되고 뒷부분은 P가 피읍 소리 나고 그리고 끝에 이렇게 A R E가 오면 덩어리로 보통 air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결하면 prepare이 됩니다. 이 단어 역시 뒷부분에 강세가 있어요. Prepare. Prepare의 의미가 뭔가요? 준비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다음 단어도 읽고 의미 떠올려 보세요. P R E는 pre 라고 발음되고 T E N D는 T가 T 소리, E는 에 소리, N은 니은 소리, D는 d 소리 나서 pretend가 됩니다. Pretend. 뒷부분을 강조해서 발음해 주셔야 되죠. Pretend의 의미가 뭔가요? 이것은 뭐뭐인 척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다음 단어 읽고 의미 생각해 보세요. 앞부분은 pre, 뒷부분은요. D가 디귿 소리 나고 I는 E 소리, C는 이렇게 앞에 모음이 오고 뒤에는 모음이 없는 경우, 즉 뒤에 자음이 오거나 아무것도 없는 경우 기역 받침으로 표기하죠. 끝에 T는 T 소리, T 소리 나니까 연결하면 predict가 됩니다. Predict. Predict의 의미가 뭔가요? 예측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마지막 단어도 읽고 의미 생각해 보세요. 이 단어는 앞의 단어들과 달리 P R E가 pre가 아닌 pre라고 발음되죠. 그리고 강세도 역시 이 앞부분 pre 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 S S U R E는 덩어리로 소리를 기억하셔야 되죠. 뭔가요? Sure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연결해서 발음하면 pressure이 됩니다. pressure. pressure의 의미가 뭔가요? 압력, 압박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한국식으로는 보통 pressure 이렇게 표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같이 쓰기 연습하면서 오늘 공부한 중요한 단어들 여러분의 머릿속에 다시 한번 확실히 입력시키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공부한 단어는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였는데요. 뭔가요? Prefer 이죠? Prefer. 먼저 한번 적어보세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Pre는 P, R, E 이죠. Fer 부분은 F 소리 나는 F, R 소리 나는 E, R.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같이 발음 연습해 볼게요. Prefer, prefer. 저는 커피와 차 중에서 커피를 더 좋아해요 라고 말하고 싶다면 어떻게 말씀하시면 되죠? 저는 I 더 좋아해요. Prefer 커피를. 커피는 어떻게 쓰나요? C O K F F E E F 이렇게 씁니다. 이 문장도 같이 한번 발음해 볼게요. 저 커피를 더 좋아해요. I prefer coffee. 다시 해볼까요? I prefer coffee. 좋습니다. 안 보고 이 문장 한번 다시 적어보세요. 잘 쓰셨는지 확인해 볼게요. 저는 커피를 더 좋아해요 는 영어로 저는 I 더 좋아해요. Prefer 커피를 coffee.
이렇게 씁니다. I prefer coffee. 이제 두 번째 단어, 예방하다를 적어볼 차례입니다. 예방하다는 영어로 뭐였죠? Prevent 이죠? Prevent. 써보세요. 먼저 pre는 P R E 이죠? 뒷부분 vent는 V 소리나는 V, E 소리나는 E, 니은 받침 N, T 소리나는 T 이렇게 씁니다. 발음 같이 해볼게요. Prevent. 다시 해볼게요. 뒷부분에 힘 주세요. Prevent. 같이 적어보겠습니다. P R E, pre, vent, V, E, N, T. 안 보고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예방하다, pre, vent, V, E, N, T. 이제 세 번째 단어, 준비하다를 볼 차례입니다. 준비하다는 영어로 뭔가요? Prepare 이죠? Prepare. 써보세요. Pre는 P R E 이고 뒷부분 pare는 피읍 소리 나는 P, 그리고 air 소리 나는 덩어리 철자 A R E 를 쓰시면 되죠. 발음 같이 해볼게요. Prepare. 다시 해볼게요. 뒷부분 강조해 주세요. Prepare. 좋습니다. 같이 적어보겠습니다. P R E, pre, pair, P A R E. 안 보고 다시 적어보세요. 확인할게요. Pre, P R E, pair, P A R E. 이제 네 번째 단어, 뭐뭐인 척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를 적어볼 차례입니다. 어떤 단어였죠? 말씀해 보세요. Pretend 이죠? Pretend. 써보세요.
확인할게요. 먼저 pre는 P R E 입니다. 그리고 tend는 T 소리 나는 T, E 소리 나는 E, 니은 받침 N, D 소리 나는 D 이렇게 씁니다. Pretend. 같이 발음해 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Pretend. 뒤에 강세가 있죠? Pretend. 함께 써볼까요? Pre, P R E, tend, T, E, N, D. 안 보고 다시 적어보세요. 확인할게요. Pre, P R E, tend, T, E, N, D. 이제 다음 단어, 다섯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예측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 뭔가요? Predict 이죠? 써보세요. 같이 볼게요. Pre는 P R E 이고 dict 부분은 디귿 소리 나는 D, E 소리 나는 I, 기역 받침 C, T 소리 나는 T 이렇게 씁니다. 발음 같이 해볼게요. Predict, predict. 좋습니다. 같이 적어볼게요. Pre, P R E, dict. 디귿 소리 나는 D, E 소리 나는 I, 기역 받침 C, T 소리 나는 T. 준비되셨으면 안 보고 한 번 더 적어보세요. 잘 쓰셨는지 볼까요? Pre 부분은 P R E 이고 dict 부분은 디귿 소리 나는 D, E 소리 나는 I, 기역 받침 C, T 소리 나는 T, D I C T입니다. Predict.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단어, 압박, 압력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 볼까요? 어떤 단어였죠? Pressure 이죠? Pressure. 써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이 단어에서는 P, R, E가 pre가 아니라 pre 라는 소리가 나고요. Sure 부분은 덩어리로 S, S, U, R, E입니다. 통으로 기억해 두세요. S, S, U, R, E는 sure 소리가 납니다. 같이 발음 연습해 볼게요. 이 단어는 앞부분 pre 부분에 강세가 있습니다. Pressure, pressure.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Pressure. 좋습니다. 같이 적어볼게요. Pre, P R E, sure, S S U R E. 안 보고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Pre, P R E, sure, S S U R E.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퀴즈를 볼 차례입니다. 지난 시간에 내드렸던 퀴즈의 정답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 단어였는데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지난 시간에 집중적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지유가 연달아 나오고 뒤에 모음이 나오는 경우 보통 이 U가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앞부분의 발음이 구가 아니라 G의 기역 소리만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I는 I 소리로 쓰였고요. D는 디귿 소리, D 소리 나고 끝에 E는 헛개비로 소리가 나지 않으니까 guide라고 발음되죠. 따라해보세요. Guide, guide. 이 단어는 저희가 생활 속에서 참 많이 쓰는 단어이죠. 의미가 뭔가요? Guide는 안내, 안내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내를 해주는 그 안내자를 또 guide라고 하죠. 이제 오늘의 퀴즈 내드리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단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한번 잘 읽어보시고 댓글로 정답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수업을 올릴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수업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